새장 속에 두 마리가 있는 잉꼬를 만들겠습니다. 한 10에서 15cm 방울 남기시고요. 끝에 3cm 방울 만들겠습니다. 좀 작은 3cm, 2cm 정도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5cm 방울 두 개에서 잠그기 하겠습니다. 얘가 너무 크면 나중에 새장 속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방울 하나 만들어서 몸통 말아놓기 뒤에 대시고 돌리고 돌리고, 너무 크면 얘가 이 안으로 통과하기가 힘들 거예요. 살살살살 눌러서 놓으시고요. 이 부분은 머리입니다. 머리도 작게 3cm보다 약간 작은 3cm 두 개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넣으셔도 돼요. 어차피 반 가르시면 되니까. 몸통도 똑같이 5cm 방울 두 개 더 잠그기 하겠습니다. 터졌네. 두 개에서 잠그기 하고요. 또 5cm 방울 하나 만들어서 몸통 말아놓기 하겠습니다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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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됐습니다. 이 방울이 풀어지면서 커졌어요. 그 다음에 이 방울을 두 개 나누겠습니다. 원래 아까 2cm 같은 3cm인데 커졌어요. 그리고 이 두 개가 같이 합체를 해야 돼요. 두 마리 사이좋게 놓을 거예요. 최대한 밀착시켜서 얘를 이렇게 놓으시고요. 꼬리 부분입니다. 그 다음 얘를 한 바퀴 돌려서 여기다가 같이 연결할 거예요. 꾹 눌러서 끝에 이 크기와 비슷하게 만드신 후 한 바퀴 돌려서 여기랑 같이 합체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부분이 세 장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아주 작게 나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럴 경우에는 요거와 요거 사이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요거와 요 사이에다 살짝 끼워주시면 이 길이가 조금 커질 거예요. 그래서 너무 크게 얘를 하게 되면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거 생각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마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두 마리가 이렇게 사이좋게 같이 뽀뽀하는 앵무새.